아, 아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이상하게 나이가 먹으니까 이상하게 파우치가 점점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또 제가 아마존에서 예, 물건을 또 샀거든요. 뜯어보도록 하겠고요. 지난번에 보니까 자꾸 뜯는데 너무 급해요, 너무 서둘러요, 이런 말씀 하시는데 제가 오늘 좀 조심조심 천천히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. 아, 이번에 구입한 파우치 또 두 개 되세요. 꼭 똑같은 걸 또 두 개 이상씩 사요. 예, 그레이와 블랙 두 개를 샀고요 여러분. 이게 이제 엘레컴에서 나온 예, 파우치라고 해서 샀는데 제가 왜 이걸 샀는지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뭐 좋아하는 백팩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아이를 좋아하는 이유가 여러분, 요렇게 요걸 내려주고 요렇게 하면 바로 이렇게 큰 공간이 바로 열린다는 게 요게 마음에 들었거든요. 여기는 이제 자석으로 돼 있고 이거 지퍼는 그냥 원터치로 예, 두 개가 동시에 열리는 식으로 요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러분, 여기서 똑같은 데서 나온 라인업이 바로 엘레컴의 요 파우치예요. 그래서 요거 보세요. 똑같이 생겼더라고요. 여기를 누르면 요런 식으로 해서 두 개가 같이 열리죠. 아무래도 두 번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나 요런 식으로 여는 것보다 아무래도 시간 절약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역시 이번에도 예, 자석으로 <laughs> 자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요거 굉장히 또 귀엽죠? 칸막이가 또 조절이 가능하죠. 예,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건데 저는 사진으로만 다 보고서 그냥 샀습니다. 여기 칸막이로 예, 칸 조절되고, 그 다음에 아유, 실리카겔 이거 맛있는 건데 이거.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요, 예, 딱꿍 쪽에 있는데 여기 또 어, 메쉬 포켓이라고 하죠. 예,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망사. 예, 망사로 여기 하나 둘, 여기 망사로 포켓이 두 개가 있으면서 예, 칸막이 있으면서 어떤 이런 재질의 어떤 감촉이나 이런 두께나 이런 부분들에서 아무래도 좀 퀄리티가 높다는 생각을 좀 들었고요. 이게 한 이만 원 정도 합니다. 장점은 엘레컴이 일본이나 뭐 한국이나 가격이 큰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. 한국에서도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, 단점이라고 제가 볼 때는 지금 만져보면서 느는 거는 아무래도 이 재질의 어떤 두께나 만듦새가 좋은 만큼 무게가 아주 가볍지는 않다. 이것도 엘레컴에서 나온 제가 굉장히 좋아하던 파우치인데요. 이렇게 양면으로 되어 있는 건데 요거는 이렇게 얇은 만큼 굉장히 무게가 가볍습니다. 하지만 이 아이는 뭐 그만큼 쿠션이 들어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만큼 무게로 따진다면 확실히 뭐 한, 한 세 배? 그래도 얘는 이걸 한번 닫으려면 여기서부터 하나, 둘, 셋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닫았어야 되는데 얘는 그래도 요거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닫고 이런 식으로 열고, 아, 요것도 아, 요렇게 하니까 이게 안 닫는구나. 이렇게 좀 내려가 있어야지. 아, 이게 평소에 여러분 이렇게 열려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럴 땐 이렇게 해도 이게 닫히지가 않네. 자석이 닫지가 않네. 요거는 살짝 접혀 있어야지만 요게 요런 식으로 예, 이렇게 자석이, 예, 작동을 한다는 거, 요거는 좀 참고할 부분이고, 어쨌든 이렇게 닫힌 상태에서 얘를 그냥 내리면 되니까, 어, 이거 열고 닫는 어떤 요 느낌이 괜찮네. 요 느낌이 괜찮고요. 아, 그리고 이거 읽어보니까 여러분, 이 표면은 약간 방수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물방울이 스며들지 않게 돼 있고요. 파티션을 조절을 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물건들을 자유자재로 넣을 수 있도록, 예, 공간을 설정하는 것도 가능하고, 이 가방이 같은 회사의 같은 라인업인데 요거를 갖다가 요런 식으로다가 설라문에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요것도 두 개가 이런 식으로는 안 들어가지, 요런 식으로는 안 들어가지만 이걸 위로 포개 가지고, 예, 약간 위쪽으로 해서 넣어주면 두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간다는 거. 충분히 들어가고, 여기서 추가로 요것도 꽉 찼, 찼을 때 요런 식으로 넣어줘도 여유 있게 또 요런 식으로 딱 해가지고 쓰면은 얘는 파랑색이고, 아, 주황색 굉장히 밝아서 또 물건도 잘 보이고 괜찮을 것 같은데요. 대충 한번 간단하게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봅시다, 여러분. Canon 엠 오십의 배터리죠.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것들을 예를 들어 뭐 이건 이제 소니 카메라, 예. 요런 식으로 만약에 넣는다 치고, 무선 라우터 요런 식으로 하는 게 그래도 조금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? 케이블 이렇게 연결 선 조절되는 요 아이를 갖다가 이렇게 뭐 대충 넣는다고 치고, 요거 화면 닦는 거 그때 옛날에 설, 설명 소개해 드렸었는데 뭐 요런 식으로 넣을까요? 예. 평소에 워낙 정리를 안 해보니까 정리하려고 그러니까 어색하네요. 예, 파우치만 좋아했지 뭐 정리는 하나 좋아하지도 않아요. 요거는 이제 외장 에스에스디, 예. 요거 이제 뭐 케이블 요런 식으로다가 어쨌든 이렇게 좀 꾸역꾸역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요거 이제 더미 배터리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카메라 거치하는 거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요거 있고, 충전할 때 쓰는 서드 파티 충전기 같은 것도 뭐 요렇게 해도 들어갈 것 같고, 요런 걸 갖다가 이렇게 탁, 예. 아, 딱 자석도 꽤 힘이 좋네. 탁, 예. 마음에 든다. 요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다가, 아, 지금 조금, 아, 여기가 좀 빵빵해서 안, 안 닫히네. 아, 욕심을 너무 냈네. 여기가 조금 뭐 어찌저찌 하면 약간 되긴 되는데 아니야. 이 정도 되면 여유 있게 닫히죠? 아, 요 정도. 아, 너무 좋아. 이 느낌 너무 좋아. 예. 요거 괜찮네. 요거 하고, 그리고 뭐 이런 애들에는 예를 들어서 뭐 마우스랄지 액션캠 뭐 이렇게 넣어주고, 이런 데도 들어가겠는데 이거 워낙 조금 해가지고 보세요. 아, 조금 아쉽다 요거. 아, 조금 아쉽네. 마치 살찐 JM 배가 바지에 들어가듯이. 아, 요건 조금 조금 아니네요. 그죠? 왜냐면 요 가운데는 제가 요걸 넣고 싶었거든요. 예, 알엑스 백. 아, 기가 막히게 들어가네. 기가 막히게 들어가. 딱 들어가고 요런 식으로 하고 요런 식으로 해주고 다 요, 요 정도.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이렇게. 자, 요걸 항상 접어줘야 돼. 아, 요게 조금은, 예, 하긴 한데 어쨌든 요렇게 해가지고 요것도 이게 손잡이 비슷하게 있지 않습니까? 이걸 잡고서 다 해주면은 기가 막히게 얘를 비록 나왔지만 또 뭐 기존에 쓰던 뭐 이런 아이들과의 어떤 조합을 통해 가지고 또 제대로 좀 활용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. 기회야 기회 여러분, 오늘 또 나이 먹고 점점 좋아지는 파우치 이 종 한번 언박싱과 살짝 첫인상 한번 알아봤는데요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뒤로 가세요.